네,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과 카바디 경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기대되는 점 다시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릴게요.
자, 우리 한국은 지금 뭐 국력도 세계 수준에서 상당히 높은 편이고, 팔십육 아시, 어, 부산, 아, 서울 아시아 경기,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아 경기, 세 번째 이천십사 년도 인천 아시아 경기를 치르는데 성공적으로 치러야 되겠죠. 그래서 아주 말끔하고 깨끗하게 치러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카바디 입장에서는 메달을 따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올해 일본 대표팀 작년에 그 올해죠. 아, 작년에 광주 아시아 경기에서 일본 팀이 동메달을 땄는데 남자팀이. 그래서 우리 요번에 남자팀들이 일본 팀을 두 번이나 이겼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마 앞으로 목표는 인도는 좀 어렵지 싶지만, 싶지만은 이천십사 년도 인천에서는 반드시 파키스탄이나 이란을 잡아가지고 최소한 금메달을 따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많은 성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인천 아시안게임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세요.
예. 인천 아시아 경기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화이팅!